돈이 부족한 분들의 노후 준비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. 생활비 절감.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저렴한 통신주거 비용을 고려하세요. 공공의료 서비스와 복지 혜택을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소득 확보. 내일 배움 카드, 노인 일자리 등 정부 지원 재취업 프로그램을 알아보세요. 경력을 살린 파트타임 근무나 온라인 판매, 배달 등 소규모 부업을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. 정부 지원 활용. 기초연금 및 국민연금 예상 수령액을 확인하세요. 건강보험공단의 무료 건강검진 및 노인복지지원 제도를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. 건강관리. 정기 건강검진을 받고 규칙적인 운동과 식습관 개선으로 의료비 부담을 줄이세요. 돈이 부족하더라도 소득을 늘리고 지출을 줄이며 정부 지원을 적극 활용하시면 조금이라도 안정적인 노후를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하나씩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.